해질녘에 밤 되기 전에 비가 엄청 왔습니다. 바람도 엄청 불었고. 근데 다행히 와, 이 무거운 망고가 하나도 떨어지지 않았습니다. 아유, 감사하네. 떨어졌으면은 아직도 채 익기 전에 떨어지면은 먹기 어려운데 그대로 붙어 있습니다. 그 대신 가지가 많이 휘어졌어요. 흔들려서. 아유, 감사하죠. 이 많은 게 단 한 개도 떨어지지 않았습니다. <laughs> 감사하네요. 그대로 망고가 다 붙어 있고, 다만 가지가 좀 이제 비가 와서 비도 머금고 있고 흔들려서 좀 처졌다. 요것만 피해가 없네요. 엄청 바람 심했거든요. 그냥 돌풍이 불었습니다. 벤자민도 막 휘어지고 이랬는데 가지들이. 근데 다행히 망고 <laughs> 저는 이제 막 떨어져서 빨리 주워다가 햇볕에 놔놓고 말려야 된다. 말리는 게 아니라 익혀야 된다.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대로 달려 있어요. 단 한 개도 떨어지지 않았습니다. 바람에. 감사합니다. 오늘 하루도 감사로 시작해야 되겠네요. 예. 내일 되면은 또 저희 집에 귀한 손님이 오십니다. <laughs> 망고 같이 먹을 수 있을런지 모르겠는데 아직은 익지를 않아서 저게 좀 말랑말랑해져야 되거든요. 지금 현재로서는 땅땅할 거예요. 저는 망고 알러지 있어서 손으로 만지면은 망고 옷 오릅니다. 이거 옷 까거든요, 망고가. 이거 손으로 만져서 손으로 잡고 먹으면은 잘 익은 거, 손으로 만져서 먹다가 수분이 내 손에 묻어서 피부 닿으면은 알러지 생겨요. 옷 오르는 것처럼 그래요. 이게 그냥 이렇게 땅땅한 거 좀 만져서는 괜찮고, 망고의 수액을 과일의 수분을 만지면은 제가 피부감이 알러지 일어납니다. 그래도 뭐 먹는 거는 좋죠. 근데 많이 먹으니까 또 피부가 일어나더라고요. 그래서 적당하게 먹어야 돼, 나 망고를.
자, 비가 와서 이제 조금씩 살아날 거예요. 이제 더 이상 물 안 뿌려도 되겠네요. 제가 이제 그동안에 여기는 물을 좀 뿌렸거든요. 왜냐하면 좀 빨리 이 푸른빛, 예, 녹색 잔디 색깔을 보고 싶어 가지고 여기는 물을 뿌렸어요. 그 노력이 헛됐습니다. <laughs> 야, 요즘 아침에 물 주면서 이 오돌개, 이 오디라고 그러죠. 이거 따먹는 재미에 푹 빠졌습니다. 맛있어요. 너무 달콤해요. 야, 이 정도. 맛있다. 이게 한국에서 이 뭡니까? 뽕나무를 가지를 잘라왔어요. 여기서 자란 것을 또 잘라와서 여기다 심은 거예요. 제가 한국에서 가져온 건 아니고요. 한국에서 가져온 유 선생님, 또 그 유 선생님 쪽에 얻어서 키우다가 또 그것을 잘라주신 우리 나권사님, 나집사님 <laughs> 많이 열었습니다. 예. 한 그루가 엄청 큰 그루가 있고요. 또 그걸 또 잘라서 또 잘라서요. 우리 집에 앞으로는 또 오디가 가득할 것 같습니다. 이건 나무가 너무 잘 자라서 빨리 좀 더 잘라내야 돼. 아니면 자꾸 너무 하늘 찌르듯이 올라가 가지고 그러면은 더 이상 오디 수확도 곤란하고 또 옆집에도 피해를 줄 수 있을 것 같아요. 어제 해가 지고 난 뒤에 엄청난 폭우가 내렸습니다.
비가 오기 전에 태풍 같은 바람이 불고요. 엄청 바람이 강하게 불고 난 뒤에 바로 이제 비가 오더라고요. 그 우리 집 망고 앞전 영상, 앞에 영상 보셨죠? 단 한 개도 떨어지지 않았습니다. 감사할 일이고요. 저는 지금 우리 집 뒤에 서가 있습니다. 저기 우리 집 가운데 저 집이. 그리고 이 땅 지금 여러 번 비칩니다. 요 땅이 원래 교육센터 부지, 학교 부지였는데 이번 제가 라오스 들어와서 그동안에 밀렸던 토지세 2년 것을 낸다고 나이반 사무실에 갔더니만은 나이반이 하시는 말씀이 이 땅 집을 지어도 된다고 사라는 거예요. 그 땅값이 1100밧이라고 그런 것 같은데요. 1200밧이라는지 정확하게 내가 지금 기억이 없어요. 한 1100밧으로 보고 대략 제가 우리 집 지은 지가 2017년도 지었으니까
2019년도에 2019년 정정합니다.
3년, 한 만 한 7년 정도 된 것 같네요.
만 6년 된 것 같네요. 만 6년. 올 6월이면 만 6년 되네요.
만 7년인데 집값이 이 택지, 이 대지 가격이 요 주변이 요 이제 우리 집하고 요쪽을 보면은 배로 올랐습니다.
만 6년. 아직 만 6년이 안 됐습니다.
배로. 땅값은 이 나라 계속 오릅니다. 물론 시골에는 뭐 올려도 사는 사람 없겠지만 그래도 시내 중심에서 한 20, 30km 내외는 땅값이 잘 올라가는 편입니다. 이쪽은 우리 집이고요. 요 택지, 새로 개발되는 택지 500밧 정도요. 1밧이 43원 정도 된답니다. 자, 이리 가면 메콩 골프장 한 4km 정도 떨어진 것 같아요. 왓타이 국제공항 10 한 7km 정도 떨어졌을 것 같고, 시내는 27km. 어제 강풍에 요 간판이 넘어졌네요. 이 배관 파이프 이게 휘어져 버렸어요. 저기서 바람 치고 올라와서 그런 말이에요. 아, 근데 저는 아침에 얼마나 감사했는지 모르죠. 우리 집에 그렇게 많이 열려가 있는 망고, 내 주먹보다도 훨씬 큰 망고, 엄청난 무게가 있을 건데 단 한 개도 떨어지지 않았습니다. 아, 그래 오면서 그 생각을 하고 얼마나 감사했어요. 울컥하더라고요.